이 신장은 우리 몸의 수분, 전해질을 적정 상태로 유지하고 또 불필요한 노폐물을 소변으로 배출하는 장기가 신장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노폐물을 걸러서 소변으로 배출하는 우리 몸의 어떤 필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장의 기능이 서서히 나빠져서 기능을 회복할 수 없는 상태로 우리가 만성 신부전 혹은 만성 신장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신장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가장 흔한 원인 하게 되면 당뇨를 들 수 있습니다. 만성 신부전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 당뇨로 시작이 되는데요. 이 외에도 뭐 고혈압, 만성 사구체 신염 이런 것들이 만성 신부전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특히 요새 어때요? 고령화가 정말 빠르게 진행되고 또 살찐, 그 비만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당뇨라든지 고혈압의 유병률이 높아지면서 그 합병증으로 이런 만성 신부전의 어떤 유병률이 높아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봐요. 신장 기능이 떨어져. 그럼 내 몸의 필터가 약해지는 거잖아요. 노폐물 걸러내고 배출해야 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독성 물질이 내 몸에 계속 빠져나가지 않고 어때요? 축적이 되면서 다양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신체 증상을 나타나게 됩니다. 일단 식욕부진, 소화불량과 같은 소화기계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심장 기능이 약화돼요. 그래서 고혈압의 유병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신장 기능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우선 소변 보는 횟수의 변화가 생겨요. 얼굴, 다리, 배, 그 외에 신체 부위의 붓기, 부종, 그리고 혈압 올라가죠. 또 식욕부진, 구역질, 암모니아 이런 걸로 인해서 입냄새, 피로, 무기력감, 또 집중력이 떨어져요. 불면증과 같은 어떤 정신적인 변화도 생깁니다. 더 심해지면 의식이 혼란하고 두통 등이 유발될 수도 있는데, 이 신장이라고 하는 건 어때요? 한 번 일단 딱 손상이 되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신장의 상태가 더 악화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한 장기가 바로 이 신장이에요. 요럴 때 우리가 가장 신경 쓰이는 게 바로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음식을 잘 먹냐 못 먹냐에 따라서 못 먹게 되면 신장 기능의 저하 속도에 영향을 미쳐요. 신장 기능이 나빠질 때 생기는 합병증과도 음식은 정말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음식 잘 관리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몸속 노폐물이 과다하게 쌓이는 요독증 나타날 수 있고, 또 너무 부족하게 음식을 섭취하잖아요. 그러면 영양 불량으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보통 이 음식 건강한 음식이야 라고 생각했던 음식이 오히려 신장병 환자에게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이 특히 주의해야 될 음식 어떤 겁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잡곡밥입니다. 어? 잡곡밥? 좋은 거 아니었어? 사실 건강을 위해서는 백미밥에 통곡물을 섞은 잡곡밥으로 해서 드시는 분들 많은데, 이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잡곡에 풍부한 인성분, 이 인성분이 몸에 쌓이잖아요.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돼요. 신장 기능이 감소하게 되면 배출 능력이 떨어져서 인이 쌓이기가 쉬운데, 인이 계속 내 몸에 축적이 돼서 고인산혈증이 생기잖아요. 그럼 피부가 가렵고 골다공증, 뭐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생긴다, 여러 가지 다양한 합병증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잡곡에는 인 함량이 높은 편이잖아요. 특히 어떤 잡곡? 현미, 흑미, 찰수수, 차조, 율무. 요거는 이 잡곡 중에서도 인 함량이 높은 잡곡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요 잡곡은 반드시 피하시는 게 좋겠죠. 신장 기능이 떨어졌을 때 주의해야 될 또 한 가지 성분이 인 말고 칼륨이라는 성분입니다. 칼륨은 이 신장을 통해서 배출되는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잖아요. 소변량이 줄면서 칼륨 배출이 제대로 되질 않아. 그러니까 혈중 칼륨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고칼륨 혈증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고칼륨 혈증이 되면 어때요? 근육이 무기력해지고 심장 부정맥이라는 심장마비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가 조심했어야 되는데, 어떤 곡류에 칼륨이 많을까요? 도정이 덜 된 곡류, 여기에 칼륨이 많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거든요. 밥에 섞어 먹는 뭐 콩, 녹두, 팥 이런 데도 칼륨이 많은 편이에요. 그 외에도 고구마, 감자, 토란, 밤, 땅콩 여기에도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런 음식은 아 그러니까 내가 신장 기능 좀 안 좋다? 그럼 요 칼륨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가급적이면 좀 피하시는 게 좋겠죠. 둘째, 급하게 마시는 물입니다. 물 챙겨 드세요 라고 해서 큰 컵에 물 가득 따라서 벌컥벌컥벌컥 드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한꺼번에 많은 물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 체내 세포에 수분이 공급되는 게 아니라 세포가 침수돼서 몸이 붓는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때요? 수분이, 먹은 수분이 방광과 신장으로 빠르게 이동하기 때문에 그냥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게 돼서 우리가 수분 보충의 의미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더구나 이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수분 조절 능력이 떨어진 상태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물 급하게 마시게 되면 우리 몸에 필요한 나트륨까지 다 희석이 돼서 저나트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고, 뭐 물 급하게 마시고 나면 어우 머리가 띵하네, 어지럽네, 두통이 생기네, 이런 거 많이 느끼신 적 있을 거예요. 맞아요. 어지럼증, 두통, 현기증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어머 의식이 혼미해지는 이런 응급 상황이 유발될 수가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생채소 그리고 과일입니다. 물론 신장 기능이 정상이다 그러면 신선한 채소 과일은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한, 꼭 필요한 음식이지만, 내가 신장 기능이 안 좋다 하는 경우에는 채소와 과일에 들어있는 칼륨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칼륨은 신선한 채소, 과일, 육류에 많거든요. 특히 뭐 근대, 시금치, 상추 같은 푸른잎 채소에 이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칼륨 섭취가 신장에 독이 될 수 있지만 칼륨을 완전히 제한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죠. 신장병이 있다고 해도 채소 과일 아예 드시지 말라는 얘기도 아닙니다. 다만 요런 요런 채소 과일에는 칼륨이 많으니까 가급적 피하세요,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채소 과일 먹을 때도 저칼륨 함량의 채소하고 과일을 적정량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어떤 게 고칼륨이에요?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고칼륨 함량 채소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아욱 고추잎 하루 오십 그램 미만으로 드셔야 되고, 양송이, 근대, 머위, 물미역, 미나리, 부추, 쑥갓, 시금치, 쑥, 취 이거는 칠십 그램 미만으로, 단호박은 백 그램, 늙은 호박은 백오십 그램 미만으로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칼륨 함량이 높은 과일이 어떤 거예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키위, 멜론, 바나나, 참외, 천도복숭아, 토마토 이런 것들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러면 좀 안심해도 되는 칼륨 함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채소하고 과일이 뭐가 있을까요? 채소로는 달래, 당근, 김, 깻잎, 생표고, 더덕, 배추, 양상추, 마늘종, 파, 팽이버섯, 양파, 양배추, 오이, 숙주, 콩나물. 과일은 귤, 단감, 연시, 사과, 자두, 포도, 파인애플 이런 것들이 칼륨 함량이 적은 편에 해당하니까 아, 이런 것들 적어놨다 나 즐겨야겠다 하시면 됩니다. 채소 과일 먹을 때 이 칼륨 함량을 낮출 수 있는 조리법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해요. 알려드릴게요. 이 채소를 물에 담가 놓거나 데치잖아요. 그러면 칼륨이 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물에 삶거나 데쳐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채소는 가급적이면 잘게 잘게 썰어서 재료의 한 열 배 정도 되는 따뜻한 물에 두 시간 이상 담가 놓았다가 새 물에 몇 번 이렇게 헹궈서 사용하게 되면 칼륨의 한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음료입니다. 과일 주스, 야채 주스, 녹즙은 과일이나 채소의 영양을 농축해 놓은 그런 조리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칫 칼륨 함량이 굉장히 높을 수가 있어요. 주스 대신 마시는 커피, 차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미, 녹차, 코코아 같은 음료는 커피보다 더 많은 칼륨이 들어있어서 드시는 걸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우리가 어때요? 무심결에 탄산음료, 이온음료 먹잖아요. 장내 흡수가 잘 안 될 뿐만 아니라 요 안에는 칼륨하고 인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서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차나 음료보다는 물, 물을 조금씩 드시면서 갈증을 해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섯 번째, 지용성 비타민입니다. 신장 기능이 이렇게 떨어지면 채소나 과일을 마음껏 마-, 많이 즐길 수가 없기 때문에 부족해질 수 있는 비타민이나 무기질을 우리가 영양제로 좀 먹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비타민 씨 같은 수용성 비타민은 많이 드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비타민 에이, 디, 이 같은 지용성 비타민이에요. 특히 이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 배출이 어려워서 비타민 에이가 혈중 농도보다 훨씬 더 높은 상태인데요. 이 비타민 에이가 포함된 멀티비타민을 섭취하게 되면 비타민 에이 수치가 과도하게 높아져서 우리 혈관에 부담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비타민 디 역시 우리 혈액 검사에서 칼슘, 인 수치를 확인하고 섭취 여부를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거 권해드립니다. 제가 오늘은 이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 조심해야 되는 음식 알려드렸습니다. 첫째, 잡곡. 인과 칼륨 함량이 높기 때문에 백미밥으로 대체하시는 게 좋고, 둘째, 이 물은 한꺼번에 많은 양을 드시지 마시라는 거. 세 번째, 채소와 과일은 칼륨 함량이 적은 것으로 골라서 드시거나 조리법에 있어서 물에 담가 놓거나 데쳐서 드시면 좋다 말씀드렸습니다. 넷째, 음료는 칼륨하고 인 함량이 높아서 이 물로 가급적이면 음료보다 물로 수분 섭취하는 게 좋다는 말씀드렸고, 또 비타민 영양제 있잖아요. 이건 수용성 비타민으로 구성된 걸 드시고 지용성 비타민은 섭취 주의가 필요하다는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먹는 것만 좀만 조심해도 악화를 막을 수 있잖아요. 처음에는 어, 복잡하고 적응하는 거 힘들다 하시겠지만 해보세요. 신장 기능에 맞춰서 천천히 식습관을 교정시켜 나가는 게 우리 건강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 채널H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건강정보 가지고 찾아뵐게요. 알았어요. 신장 기능을 위해서 나는 요거 해볼게요. 댓글 달아주세요.